인생은 짧으니까 영상도 짧고 굵게. 역사상 가장 대담한 사기꾼 top5. 5위는 폰지 사기의 창시자 찰스 폰지. 그는 45일마다 50% 수익 보장이라는 말로 투자자들을 모은 뒤 나중 투자자의 돈으로 먼저 투자자에게 수익을 주는 사기 수법을 만들었죠. 4위는 영화 캐치 미 이프 유캔의 실제 주인공 프랭크 에버그네일 주니어. 그는 10대 시절 파일럿과 의사, 변호사를 사칭하며 수표 위조로 수백만 달러를 가로채는데요. 훗날 그 재능을 인정받아 FBI의 자문위원으로 일하게 되었답니다. 3위는 뉴욕 상류층을 속인 가짜 상속녀 애나 델비. 독일 재벌의 딸 행세를 하며 사교계 명사들과 금융기관을 상대로 거액을 빌려 호화로운 생활을 즐겼던 가장 현대적인 사기꾼 중 한 명이죠. 2위는 나라를 통째로 발명한 그레고르 맥그레거. 19세기 초 남아메리카의 포야이스라는 가상의 나라가 있는 것처럼 꾸며 수백 명의 투자자들에게 땅과 직위를 팔고 이민까지 보냈다고 해요. 정말 스케일이 다른 사기죠. 1위는 프랑스 파리의 에펠탑을 판 남자 빅토르 루스티그. 그는 정부 관료 행세를 하며 낡은 에펠탑을 고철로 팔아야 한다고 고철상들을 속였는데요. 더 대단한 건 이 사기에 성공한 뒤 몇 년 후 다른 피해자에게 에펠탑을 또 한 번 파는데 성공했다는 점입니다. 다른 순위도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